우리 삶의 과정과 선택 속에 계신 주님, 인생의 여러 가지 문제와 기회가 올 때마다 많은 갈등과 고민 가운데 선택을 하고 결정을 하고 나서도 잘한 건지 불안하기도 합니다. 정답을 모른 채 헤매이기도 하지만 저희의 모든 과정과 선택을 주관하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마음을 열고 주님의 세미한 손길을 느끼며 인도하심을 따르게 하소서. 치열하게 살아가는 중에 넉넉한 마음, 빠듯한 마음 모아 작은 정성 드립니다. 이 예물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고민하고 실천하는 연대와 나눔에 쓰이고 작게나마 희망과 위로, 밑거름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일평생 주를 섬길 때 충만한 기쁨 주소서. 내 뜻과 말과 행실을 주님이 주관하시고 저 하늘나라 향하여 바른 길 가게 하소서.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님의 길을 따르며 긍휼과 겸손 본받아 행하게 하여 주소서. 그 아닌 이를 버리고 선한 일 힘써 행하며 큰 시험 중에 있을 때 이기게 하여 주소서. 주위에 하는 일마다 한없는 은혜 내리사 고난과 시험 중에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멘. 허락되신다면 옆에 계신 이의 손을 잡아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힌두교 신앙 속 시바 여신은 파괴의 신임과 동시에 창조주이기도 합니다. 이는 새로운 신앙을 열기 위해서는 파괴로까지 느껴지는 변화를 감수해야 한다는 가르침일 것입니다. 변화의 과정을 함께 맞이하는 지금 우리는 매우 정의로워야 하고 더욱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의 사랑은 정의로워야 하고 공동체의 정의는 사랑스러워야 합니다. 이를 통해 변화의 한중간에 있는 이 나라와 우리 공동체가 의미 있는 전진을 이루어가는 길을 선택합시다. 새 시대와 공동체의 새로운 기운을 당겨 맞이하는 우리가 됩시다. 이를 통해 어둠을 몰아내는 기쁜 소식이 됩시다. 서로를 향한 축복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우리 가운데 영원토록 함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님의 은혜가 잔잔한 물결처럼 주님의 평화가 밝은 햇살처럼 머무는 곳마다 내딛는 걸음마다 항상 함께하리로다.
지금 많은 분들이 벌써 보시고 반가워하고 계시겠습니다만 성가대에 굉장히 오래간만에 뵙는 교우가 계시죠? 송선 집사님 어디 계십니까? 예, 저 잠깐 앞으로 나오시죠. 예. 예, 아주 오랜만에 뵙는 것 같은데 그동안 어디서 뭐 하셨는지 좀 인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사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1년 반 정도 캐나다 토론토에 연수를 갔다 왔고요. 연수를 갔다 와서 지금은 국회로 다시 돌아와서 보건복지위원회라는 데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따뜻한 모임을 지향하는 향린교회 성가대로 다시 와서 <laughs> 너무나 편안하고요. 맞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환영합니다. 아까 하늘뜻펴기 중에 말씀드렸듯이 지난 주 중에 우리 교회는 부모님을 배웅하는 가정이 두 가정이 있었습니다. 먼저 지난 2월 7일에 이정금 집사님 그리고 백종수 집사님의 어머님이신 김금순 권사님께서 하늘길을 오르셨고요. 지난 목요일에는 나현대, 나영훈, 나혜영 집사님 가족의 아버님이 되시는 나춘건 집사님께서 역시 하늘의 부르심을 받으셨습니다. 지난주 중에 모든 장례들이 원만하게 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혹시 그 이정금 집사님, 백종수 계십니까? 예, 주시고요. 예, 유가족 모든 분들에게 하느님의 크신 위로가 함께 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지금 참고적으로 나영훈 집사님은 가족들은 그 어머님 교회에서 그 장례 대부분을 주관하셨기 때문에 그 교회에서 오늘 예배드리고 인사를 드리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함께 모아서 위하여서 여러분, 위로의 마음을 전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공동관심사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먼저 우리 지난 9개월 동안 담임 목사님 안 계신 동안 정말 정말 수고해 주신 고상근 목사님께 힘찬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한번 설교하는 게 힘든데 그 힘든 설교와 또 각종 현장에서 늘 가시고 또 회의 주도하시고 그러다 보니까 어느 날은 밤늦게까지 현장에 있다가 그 다음 날 왔는데 말 한마디 못 하시더라고요. 당회하는데 그런 상황까지 있고 여러 가지 현 가운데서 정말 많이 수고해 주셨으니까 많은 격려와 감사를 드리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그 지난주에 새로 등록해 주신 장동원 교우 혹시 나오셨나요? 네, 잠깐 일어나시면 환영의 박수, 감사의 박수를 드리겠습니다. 네, 공동 관심사를 보시면 장학위원회가 예배 직후에 목회실 1에서 있고요. 정기재직회가 우리 예배 끝나는 면 바로 이 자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정기 재직회는 각 부에서 활동하신 분도 재직회원이고 각 신도의 임원들도 재직회원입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해당되신 분들 많이 참석하셔서 교회 상황을 같이 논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각 신도의 원래는 재직회 직후에 있겠고요. 유아 유치부 책 읽기 모임 오후 1시에 있겠습니다. 정기당회는 2시에 있고요. 페미니즘 책 읽기 모임은 오후 4시에 있습니다. 아직 참가하지 않으셨지만 관심 있는 교우들께서 함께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주보함 새 주소는 다음 주부터 변경될 테니까 잘 유념 있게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번 주 일정 성서학당 있고요. 이번 주 일정 중에 유성기업 한광호 열사 추모 및 노조 탄압 규탄 기도회와 도시락 방문, 지난주에 광고했던 대로 이번 주에도 또 있습니다. 2월 15일 수요일과 2월 16일 목요일 보시고 많은 참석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신임 집사 교육은 다음 주에 있겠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범국민 행동의 날 있고요. 기독교 평신도 대책위 정기총회는 2월 15일 수요일 날 있겠습니다. 나머지 광고는 주보를 참고해 주시고요. 끝으로 우리가 매주 하고 있는 향린교인 생활실천 다짐, 이번 2월 달은 두 번째 항입니다. 함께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교인들 한 명 한 명의 주체적 참여가 교회 민주주의의 근간이 된다고 믿으며 이를 위해 각 신도회와 부서, 평화나눔 공동체 등 교회 모임에 적극적으로 참여한다. 오늘 목회 마당에 보시면 교부와 예배부의 소식 소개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따뜻한 hyanglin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가 각자 노력한다고 말씀 주셨는데 우리 모두가 각자의 위치에서 또 열심히 이렇게 노력하는 것만이 우리가 앞으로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 길이라 생각하면서 다짐을 해봅니다. 그리고 예배 끝난 다음에는 재직회 많이 참석해 주시고요. 앞뒤 좌우 여러분들과 평화 인사를 나누시고 안녕히 들어가시고 예배 직후에 바로 이 자리에서 재직회가 있으니까 재직회원들은 가지 마시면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